모세는 성경에 나오는 지도자들 중에 가장 위대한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모세 오경을 기록하고요. 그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켰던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국부와 같은 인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한 시대에 들어서 쓰셨던 사람들을 보면은 한결같이 만남의 축복이 없었어요. 만남의 저주 속에서 지냈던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요셉을 한번 보세요. 요셉은 어릴 때 어머니 라헬이 동생 베냐민을 낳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요셉은 그 이후에 이복 형들의 왕따를 당하고 인신매매를 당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노예로 있던 집에서 10년 동안을 충성스럽게 일했지만은 그 주인의 아내의 그 모함으로 성폭행범, 성추행범으로 몰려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감옥에 가서 만났던 사람들과 또 친해졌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은 자기가 감옥에서 나가면 그를 기억해 주겠다고 했는데 2년 동안 소식이 없었어요. 그런 기구한 인생 속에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왕실 감옥에 가둔 것이 기회가 되어서 요셉은 결국은 애굽의 총리의 자리까지 오르게 됩니다. 여러분, 성군 다윗도 똑같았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승리한 이후에 그는 승승장구하는 삶을 살아간 것이 아니었어요. 그때부터 시작해서 자기의 왕이었던, 그토록 충성했던 왕의 살해 위협을 받으면서 계속해서 도망치는 삶을 살았습니다. 국경을 넘어서 망명하는 삶도 살아야 했어요. 모세의 경우도, 오늘 읽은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가 태어나자마자 자기 집에서 석 달밖에 살질 못합니다. 모세의 아빠, 엄마는 석 달밖에 안 된 사랑하는 아기 아들 모세를 갈대 상자에 담아서 나일강의 갈대숲에, 갈대 사이에 떠내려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왕의 딸에게서 발견되어서 애굽 왕실에서 그 이후에 살게 됩니다. 그런데 그의 나이 40이 되었을 때 동족 이스라엘 사람이 애굽 사람에게 핍박을 당하는 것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였는데 같은 이스라엘 동족이 오히려 고발당할 위험에 처하게 되자 그가 그 즉시로 왕실을 벗어나서 미디안 광야까지 도망을 치게 됩니다. 40살에 그의 인생이 부도가 나고요. 그리고 처가살이 하면서 처갓집에 얹혀서 장인어른의 양떼를 치면서 80이 될 때까지 살아가는 인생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을 보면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살아가다 보면은 인생의 큰 전환점들이 생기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형님을 속여먹고 20년 동안이나 형과 원수가 되었던 야곱은 어떻습니까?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의 사자와 독대하면서 씨름을 하며 담판을 벌입니다. 그래서 그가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뀌게 돼요. 사기꾼에서 이긴 자가 된 것입니다. 핍박자요, 또 훼방자요, 교회를 해코지하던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요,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러 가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그가 변하여서 이방인의 사도가 됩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 나오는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의 나이 80에 호렙산에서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서, 불꽃 가운데서 여호와의 사자를 만나면서 그의 삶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1절 2절 말씀에 보면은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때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났는데 불꽃, 불타고 있는 떨기나무 가운데 나타났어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죠? 하나님은 불멸의 하나님, 하나님은 영생하신 하나님, 불변의 하나님이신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사야 40장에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똑같이 말씀하고 계세요. 26절에 보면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고 명철이 한이 없는 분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사명을 맡기시기 전에 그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하게 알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누구신지를 알고 깨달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로 사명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모세에게 누구라고 소개를 하고 있죠? 첫 번째 보면은 내가 누군지 아느냐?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6절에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의 믿음, 그 아들 이삭의 순종, 그리고 야곱의 기도, 이 3대를 내려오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 앞에서 엎드리며 기도했던 기도가 그 이후에 후대인 야곱의 아들인 요셉 때에 와서 꽃을 피웁니다. 아버지 야곱이 요셉을 향해서 축복하면서 기도를 이렇게 해요. 창세기 49장 22절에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라고 축복을 합니다.
그래서 요셉 일가는요, 요셉은 자신의 가족들 70명을 데리고 요셉이 총리로 있었던 애굽 땅 고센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고센 땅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손을 낳으면서 430년 동안 거하면서 70명으로 시작해서 200만에 이르는 사람들로 크게 번성을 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세월이 흘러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바로 왕이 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학정이 시작돼요. 그래서 철저하게 핍박을 하던 가운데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부터 고통을 당하면서 하나님께 호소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출애굽기 1장과 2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면서 하나님 앞에 탄원하고 하나님께 울부짖으면서 기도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들은 하나님 귀가 먹으셨습니까? 왜 우리가 부르짖는 부르짖음을 듣지 못하십니까? 하나님 왜 우리를 못 보십니까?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외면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자신들의 고통당한 것을 보지 않고 하나님은 자신들의 부르짖음을 듣지 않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고 계셨죠? 오늘 7절 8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갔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고통에 대해서 무관심한 분이 아니었어요. 성경 안에만 갇혀 계신 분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고통을 보고 계셨어요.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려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다라고 말씀하지 않고 내가 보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의 눈물의 기도를 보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이 기도하면서 눈물을 뚝뚝 흘리는 그 한 방울 한 방울의 눈물을 세고 계십니다. 카운트하세요. 그래서 눈물병에 담긴 그 눈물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너를 보았다, 내가 너의 고통하는 것을 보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들었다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내가 부르짖고 부르짖는 부르짖음을 들었다. 그 기도가 내게 상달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시죠? 나는 알고 있다. 나는 내가 잠 못 이루고 불면의 밤을 새우면서 너가 근심하는 거, 너가 고통하는 거를 내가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보셨어요. 들으셨어요. 그리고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80년 전에 준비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를 접수한 다음에 어떻게 하시죠? 한 히브리 남자와 한 히브리 여인이 만나서 결혼을 하게 합니다. 결혼해요. 그들 사이에 한 남자 아기가 태어났는데 그 아기는 석 달 만에 갈대 상자에 담겨서 나일강의 갈대 숲 사이로 떠내려가게 됩니다. 그때 강에서 건짐받은 아기가 누구죠? 모세입니다. 모세라는 이름의 뜻은 건짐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는 80년의 세월을 지나면서 산전수전을 다 겪으면서 가지고 있던 그의 혈기 다 빠지게 됩니다. 눈의 도끼가 다 빠지게 되고요. 똥꼬집과 자존심도 다 사라졌어요. 지나온 세월 욕심 부렸던 거, 고집 부렸던 것들은 다 부끄러운 옛날 이야기가 되었고요. 지금은 혈기도 다 빠지고 야망도 없고 욕심도 없고 꿈도 없고 완전히 탈진해 있는 80 먹은 영감님이 되었습니다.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불멸의 하나님, 불변하시는 하나님, 영생하시는 하나님이 그 앞에 나타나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가 어떤 때는요, 우리가 고독 가운데 있을 때 고독함을 느끼고 세상에 나처럼 기구한 인생이 있을까라는 이런 생각에 빠질 때가 있어요. 이렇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나같이 체질이 좀 특이한 사람이 있을까? 나는 왜 이렇게 이상한 질병이 나에게만 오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나는 왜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안 걸린 이런 질병이 걸렸을까? 왜 우리 집안은 왜 이상하게 이렇게 안 풀리고 복잡하게 꼬여있는 집안일까? 나는 왜 이런 가정에서 태어나서 이렇게 이런 삶을 살아야 되는가? 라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보면요, 내가 모든 것을 선택하고 내가 판단하고 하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앞길을, 상황을 설정하시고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포진시키시고 우리의 일과 사건을 사람을 통해서 계속해서 엮어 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너의 조상 때부터 내려오던 기도를 듣고 있었다. 내가 너의 당하는 고통을 보고 있었다. 그걸 알고 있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종합적으로, 입체적으로 그 삶에 개입하셔서 역사하시고 섭리하시고 주관해 가시는 것입니다. 모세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모세는 지금 인생의 나이 80이 되었을 때 그의 혈기도 다 빠지게 되었고 고집스러움도 다 꺾이게 되었고 자존심도 다 사라졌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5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모세의 혈기, 모세의 똥꼬집, 모세의 자존심이 다 사라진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그에게 여전히 남아있는 익숙한 세상의 야망, 세상의 가치, 그걸 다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벗어버리지 못한 것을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너는 하나님 앞에 섰으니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자로 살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된 다음에 달라진 것이 있어요. 그것은 우리의 삶의 목적이 달라집니다. 과거에 우리의 삶의 목적은 무엇이죠? 행복입니다. 행복이 목적이에요. 그런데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우리의 삶의 목적은 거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혼하는 목적도요, 세상 사람들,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왜 결혼을 하죠? 결혼하면 더 행복해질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 결혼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랑 결혼하면 내가 더 행복해진다고 믿기 때문에 결혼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안 뒤에는 결혼도 더 거룩해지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9절에 뭐라고 말씀하죠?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만약 행복을 위해서, 행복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결혼했다면 우리는 끊임없이 나에게 더 행복을 주는 곳으로 떠나갈 것입니다. 더 나에게 쾌락을 주는 곳으로, 더 즐거움을 주는 곳으로 우리는 계속 그것만을 쫓아서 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가정의 목적은 행복이 아니에요. 거룩입니다. 거룩을 감당하면요, 행복은 그냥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거룩을 감당하면은 성공과 건강, 화목이 그냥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무엇입니까? 교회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거룩한 공동체예요. 우리가 부족한 사람들이 모여있다 할지라도 거룩한 공동체를 이룰 때 그 안에 행복이 있습니다. 그 안에 기쁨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인생의 나이 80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던 만난 모세는요, 120살이 되기까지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120살이 되었을 때 갑자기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죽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왜 이렇게 갑자기 아직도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고 하는 모세가 갑자기 부르심을 받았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거룩을 그가 나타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모세의 일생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그것은 거룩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선 땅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의 신을 벗어라. 네 더러운 신발, 때 묻은 신발, 너를 붙들고 물들이고 너에게 익숙해진, 길들여진 그 신발을 벗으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의 목적, 우리의 가정의 목적도 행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거룩입니다. 우리가 이 거룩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부차적으로 이 모든 것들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 80년 동안 철저하게 하나님은 침묵하셨어요.
버림당하고 누명 뒤집어 쓰고 미디안 광야에 처박혀서 80 노인이 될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그에게 나타나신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금에서야 나타나셔서 그에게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너는 바로에게 가라. 9절 말씀에 이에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하나님의 명령에 모세의 반응이 어땠죠? 11절에 보면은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모세가 하는 말이 뭐죠? 하나님, 택도 없는 말씀하지 마세요. 내가 누구이기에 애굽에 가겠습니까? 전 못 갑니다. 하나님이 좀 나타나시려면은 좀 일찌감치 나타나시지. 제가 힘이 있을 때 좀 나타나시지. 제가 애굽의 로얄 코스를 좀 밟은 다음에 그때 좀 진작에 나타나시지. 왜 지금 나타나십니까? 제가 힘도 다 빠지고 나이가 들어서 힘도 하나도 없을 때, 백도 없을 때, 아무도 의지할 것 없을 때 왜 지금 나타나셨습니까? 내가 누구에게 갑니까? 제가 어떻게 애굽에 가요? 전 못 갑니다. 못 갑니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12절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하시면서 내가 함께 할 테니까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게 뭐죠? 내가 내 조상들의 고통을 보고 듣고 알고 내려갔다는 거예요. 이게 함께하는 거예요. 모세는 함께하지 않는 줄 알았어요. 근데 하나님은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내가 너를 물에서 건져낸 게 내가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의 삶에 내가 너의 인생의 상황을 설계하고 디자인해서 내가 내 인생의 만남의 포석을 두고 그때그때 사람을 만나게 하고 사건을 이루어서 내 인생의 히스토리를 내가 만들어갔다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80년 만에 처음 나타나셨지만 모세는 결코 혼자 고독하게 인생을 걸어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지나온 세월 동안에 과거의 조상들과 함께했던 그 하나님이 지금도 그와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그 조상들이 기도했던 그대로 하나님께서 그의 삶 가운데 함께 하셨던 거예요. 그들의 조상의 기도들이 전혀 땅에 떨어지지 않고 그 후손들을 위한 조상들의 기도가 자손들에게 그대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흘렸던 그 눈물을 보고 그 부르짖음을 듣고 계셨고 그들을 아시고 80년 전에 모세의 인생에 개입하셔서 오늘 여기까지 하나님이 인도해 오신 것입니다. 그러니 너는 애굽으로 가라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 가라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는 또 어떻게 대답하죠? 하나님, 당신이 함께 하니까 저보고 가라고 하시는데, 근데 당신이 누구시죠? 당신 누구세요? 라고 또 물어봅니다. 13절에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야, 잘 들어라. 나는 나다. 나는 내가 누군지 아느냐? 나는 나다. 나는 스스로 있는 분이다. 나는 누구의 후원을 받아서 존재하는 사람이 아니다. 모세야, 너는 너 자신을 과신하지 말아라. 모세야, 너는 누군가를 의지하지 말고 다른 사람을 원망하지도 말고 다른 사람 미워하지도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를 붙잡아주고 너는 나를 의지해라. 그리고 애굽으로 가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45장 3절에 애굽의 총리였던 요셉이 자기 신분을 자기 형들에게 드러내면서 형들에게 뭐라고 말하죠? 나는 요셉입니다. 나는 요셉이에요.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분이다. I am who I am 이라고 말한 것과 똑같아요. 요셉이 어떤 삶이었죠? 요셉이 그동안 복잡한 인생살이, 파란만장한 삶을 그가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그가 좌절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자살하지 않고 끝까지 살았던 이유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기 때문이에요. 그는 누군가를 의지하지 않았어요. 오직 스스로 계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는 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붙잡고 하나님과 아름다운 동행을 했어요. 그래서 그가 뭐라고 하죠? 나는 요셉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 형들에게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서 보냈던 13년의 세월, 잃어버린 세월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여자 하나, 주인 보디발 아내 하나를 잘못 만나서 자신의 인생이 꼬인 것이 아니었어요. 나는 나의 길을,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는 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아시고 그의 인생을 디자인하시고 그를 설계하시고 그를 인도하시고 그를 계속해서 이끌어 가셨던 것입니다. 하나님, 당신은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의 질문에 나는 나다. 나는 스스로 있는 분이다. 홀로 하나이신 분이다. 나는 누군가의 후원을 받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 분이 아니다.
나를 의지하고 너는 바로에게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하나님 의지하며 동행해 나갈 때 인생의 나이 80이 되어 80살이 된 모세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는 출애굽의 대역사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민족의 지도자로 영도자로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셨어요. 모세는 더 이상 미디안 광야에 버려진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더 이상 잊혀진 사람이 아니었어요. 인생에 기구한 사람이 아니라 더 이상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조상 때부터 내려오던 그 고통을 보셨어요. 그들의 부르짖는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근심이 무엇인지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80년 전에 하나님이 내려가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건져주셨어요. 그리고 인도하시고 간섭하시고 지금까지 주관해 오셨던 것입니다. 80년 만에 모세는 그 사실을 깨닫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군요. 나를 80년 전에 건져주셨던 분이 당신이셨군요. 스스로 계신 분이셨군요. 라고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가 그의 인생 길을 찾은 거예요. 인생의 답을 찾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당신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계세요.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야훼 하나님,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오늘날 행복한 가정도 많이 있지만 불행한 가정도 많습니다. 불행한 가정이 사실 더 많아요. 행복한 가정은 마치 천연 기념물 같이 희박합니다. 아무런 욕심도 없고 야망도 없고 약간 백치미가 있어서 좀 모자란 사람들이나 좀 행복해 할까? 예? 그냥 항상 즐겁게 살아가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나 행복하지, 정말 제대로 살아보려고 하고 집 하나 장만해보려고 하고 자식 반듯하게 한번 공부시켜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물어보면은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행복은 무슨 개뿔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사실 모두가 다 피눈물 나는 세월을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말 못할 세월을 다 살아가요. 부모님들은 가슴이 썩어 문드러집니다. 여러분, 자식 농사가 쉽나요? 사업하는 것이 그렇게 호락호락합니까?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이름을 가지고 말씀하세요. 내가 누군지 아느냐? 내가 누군지 아느냐? 나는 나다. 나는 스스로 홀로 하나이신 분이다. 나는 누구에게 후원받아서 먹고 사는 존재가 아니라 나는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이다. I am who I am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다윗을 한번 보십시오. 쫓겨다니고 도망다니면서 망명길에 올랐던 그 피난 시절에도 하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목자가 되십니다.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개인적인 관계를 깊이 긴밀하게 가져갔기 때문에 그가 배신을 당하고 정말 지옥 같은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서도 자살한다거나 내상을 입어서 마음의 멘탈이 무너지고 주저앉는 일이 없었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도 너무나 다 복잡하고 힘들게 살아갑니다. 남들 보기에는 멀쩡할지 몰라요. 그런데 얼마나 가정사에 보면 힘든 일이 많고 남에게 말할 수 없는 사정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말로 다 할 수 없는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 가운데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다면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사람 의지하지 말고, 사람 원망하지 말고, 사람 기대지 말고, 사람 타령하지 말고 여러분도 홀로 서기를 할 수 있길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스스로 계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찾아오시고 우리를 부르실 때 여러분 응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부족하지만, 제가 자질은 안 되지만은 하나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를 돕겠다. 내가 너를 보낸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때부터 내가 모든 것을 선택하고 내가 모든 것을 판단하고 내가 알아서 다 하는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혼자 가는 길이 결코 아니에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동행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나를 배반하고 세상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할지는 몰라도 육신의 나의 아버지는 한계가 있을지는 몰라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할렐루야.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이 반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 맡기신 그 길을 완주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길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만하지 마시고 변명하지도 말고 아쉬워하지도 말고 사람 탓하지도 말고 홀로 하나이신 스스로 계신 하나님을 믿고 주의 길을 이 시대에 우리에게 맡겨진 소명자의 길, 사명자의 길을 완주해 나가는 저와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80년 만에 응답하시고 모세에게 나타나셔 말씀하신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 불멸의 하나님, 영생의 하나님, 불변의 진리로 오셨던 하나님 아버지, 모세를 일깨우시고 사명을 주셨던 하나님께서 모세를 출애굽의 지도자로 귀하게 사용하셨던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 우리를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힘도 없고 백도 없고 능력 없다 할지라도 나는 나 홀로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대로 그 하나님 의지하며 믿음으로 일어나 순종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부르심 앞에 벌떡 일어나서 달려가 사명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자리에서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찬송.